시바시 국어의 이현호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시 국어의 이현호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우리말 어원은 뭐냐? 바로 이겁니다. 짠! 이게 뭔지 아시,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음, 게토레이라는 스포츠 음료입니다. 이제 친구들하고 놀 때, 어, 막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활동적인, 음, 놀이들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땀이 나고, 어, 갈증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게토레이 같은 이온 음료를 많이 마시죠. 네, 그리고 이제 스포츠 경기 같은 거를 이제 보면 그 스포츠 선수들이, 어, 게토레이 같은 이제 이온 음료를, 스포츠 음료를 마시고 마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게토레이라는 스포츠 음료의 이 이름이 어떤 어원에서 출발을 했는지, 어, 그것을 한번 알아보, 어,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말 어원을 찾아서 게토레이는 어디서 유래했을까? 네, 보면 네, 이게 뭔지 아시나요? 어, 미국에서 정말 유명한 미식축구라는 스포츠입니다. 근데 천구백육십오 년에 플로리다 대학교 미식축구팀이 있었대요. 근데 이 미식축구팀의 특징은 체력이, 도, 체력이 좋지 않아서 후반, 후반전만 가면 역전패예요. 그래서 이 팀을 지도를 했던 코치가 개빡쳤어요. 그래서 극대노를 하면서 어, 이 방, 어, 어떻게 하면, 어, 어떻게 하면 선수들이, 어, 어떻게 하면 선수들의 체력을 증진시켜서, 어, 후반전에도 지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던 와중에, 어, 이, 음, 이 코치는 그 같은 대학교의 교수님을 한 분 찾아가요. 그분이 바로 로버트 케이드 교수님인데요. 어, 코치가 로버트 케이드 교수를 찾아갑니다. 어, 근데 당시 교수님은, 어, 사실은 이런, 어, 화학 쪽이나 그런 쪽을 연구하는 교수님이 아니라, 어, 심장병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는 의학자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 코치가 그 우리 선수들이 정말 실력도 좋고, 어, 정말 경기, 경기를 잘하는데 전반전에 그렇게 잘 뛰다가 후반전 가면 퍼져요.
어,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얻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 그, 그래서 코치님이 교수님한테 말을 해요. 우리 팀이 전반전에는 존나 잘 뛰다가 후반전만 가면 자꾸 퍼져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케이드 교수님께서 아, 좋은 흥미로운 주제다. 그래서 어, 우리 연구팀이 함께 연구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에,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듣고 나서 어, 케이드 교수님은 어, 땀과 전해질 등의 손실이 체온과 혈압 등에 끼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기, 어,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케이드 교수님은 어, 소량의 염분과 포도당 그리고 물이 인체 내에서 빚는 역학관계라는 제, 어, 연구 제목으로 연구를 하기 시작해요. 음, 어, 그러면서 그 연구팀은 어, 물에 뭐 나트륨, 칼륨, 뭐 설탕, 포도당, 레몬주스, 인 등등등 이것저것 막 섞고 섞어서 하나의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레카를 외쳐. 됐다. 해냈다. 코치의 어려운 부탁을 이걸 해내요. 근데 그러나 어, 여기서 첫 번째, 첫 번째 위기를 맞이합니다. 이렇게 해서 케이드 교수님 연구팀이 이것저것 막 시, 어, 그 여러 가지, 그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 만들어진 이 음료에는 굉장히 큰 문제점이 있었어요. 어떤 문제점이냐? 맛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들어진 음료를 어, 케이드 박사가 먼저 시음을 했는데 한 잔 마시고 나서 바로 토해버렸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박사님 포함해서 그 연구팀들도 같이 시음을 해보니까 무슨 맛이 났다고 하냐면 화장실 변기용 세제 같은 맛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 교수님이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 어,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아, 큰일 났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연구진들과 연구팀들, 연구진들과 같이 머리를 싸매면서 고민을 했는데 어, 그때 마침 구세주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케이드 교수님의 연구팀이 시음을 하고 정말 어, 뭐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맛의 음료가 나왔는데 그 교수님의 연구를 응원해주는 교수님의 아내분이, 사모님이 간식 같은 거를 싸들고 그래서 응원을, 응원차 교수님을, 어, 어, 교수님을 찾아가는데 어, 마침 그 케이드 교수님이 어, 연구를 다 끝내고 나온 결과물을 옆에 있던 그 사모님한테 마셔보라고 건네줍니다. 사모님이 그 음료를 시음을 하고 나서 맛을 본 뒤에 이거는 사람이 먹을 만한 음료가 아니다. 어, 여기에 어, 레몬 주스를 조금 더 첨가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했고, 그래서 마침내 그럴듯한 맛이 만들어지는 음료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맛이 정해지자 이 음료에 어, 이름이 필요했는데, 어, 그, 그, 이 음료를 의뢰한 팀이 예, 플로리다 대학교 미식축구팀의 코치잖아요. 근데 그 플로리, 음, 근데, 어, 플로리다 대학교의 그 마스코트가 바로 악어래요. Alligator. 어, 그래서, 어, 그 연구팀의 연구원 중에 한 분이 아이디어를 내서 alligator의 gator에다가 그 돕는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인 에이드를 합쳐서 음, 게이터들을 돕는다라는 의미로 Gators Aid라는 이름으로 처음에는 어, 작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Gators Aid라는 이름으로 어, 음료의 이름이 시, 사용되었다가 이 이름을 고수하게 되면 그 에이드라는 돕는다라는 의미 때문에 그 미국 식약청과의 마찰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 식약청과의 마찰로 인한 복잡한 절차가 발생하게 되어 나중에는 콜라나 기타 청량 음료로 분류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음료를 뜻하는 에이드로 변경해서, 왜 레모네이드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레모네이드한테 에이드로 변경을 해서 게토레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게토레이가 처음에는 플로리다 대학교에 어, 나중에는 점차 확장이 돼서 어, 일반 다른 사람들도 같이 먹을 수 있는 대중적인 음료가 되어서 승승장구했다라는 음, 유래가 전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미있고 색다른 음, 단어의 어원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